네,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정보보호대학원에서 이제 연구교수로 있는 정재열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이제 현재 활성화되어 있진 않지만 이제 곧 활성화될 것 같은 메타버스 환경에서 제 주 전공인 이제 생체 인증을 결합해서 어떻게 보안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는 이제 2021년도부터 이제 많이 이제 이슈화되고 많이 이제 상용화도 조금씩 되고 있긴 한데, 이제 뉴스를 많이 살펴보면 이제 이거 보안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메타버스에서 한번 접속을 하면 거기서 모든 걸 대부분 다 할 수 있거든요. 뭐 쇼핑도 할 수 있고, 뭐 회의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보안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제 인증에 대한 보안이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이제 메타버스로 볼 거냐, 다크버스로 될 거냐, 그래서 어떻게 보안을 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잘 되면 메타버스가 되고 안 좋게 나가면 이제 다크버스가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환경에서 이제 어떻게 제가 이제 인증을 하려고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략하게 메타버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메타버스는 이제 가상, 이제 뭐 초월한다는 메타라는 이제 의미하는 메타와 이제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를 합친 합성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가 컴퓨터와 콘솔로 이용해서 이제 2차원으로 하던 이제 게임들이 이제 3차원, VR에서도 이제 게임이 가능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상, 증강, 뭐 혼합현실, 확장현실로 이제 형태가 급속도로 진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단순히 게임뿐만 아니라 이제 거기서 이제 회의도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산업적에서도 이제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이제 뭐 설계와 공정 등을 이제 더 입체적으로 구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2007년도에 미국 기술단체에서 이제 메타버스를 총 4가지로 분류하였습니다. 증강현실, 거울세계, lifelogging, 가상세계인데요. 증강현실은 한 4, 5년 전에 유행했던 포켓몬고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제 핸드폰 카메라에 이제 가상의 데이터를 띄워주면서 얘가 현실 사진과 가상의 데이터가 결합되어 있는 걸 이제 증강현실이라고 하고요. 거울 세계는 우리 지금 현재 세계와 똑같은 걸 이제 가상 세계에 만들어주는 거예요. 서울로 따지면 서울에 있는 모든 건물들을 이제 동일한 사이즈로, 동일한 이제 크기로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거울 세계를 만들면 어떤 게 할 수 있냐면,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한 이제 대처 같은 걸 할 수가 있고요.
Lifelogging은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발생하는 모든 기록들을 이제 기록하는 걸 얘기를 하는데, 이제 과거에는 싸이월드, 현재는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뭐 트위터 등 우리가 이제 우리 일상 계속 기록하고 올리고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lifelogging이라고 하고요. 가상세계는 이제 VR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것은 이제 그 특정 기기를 이용해서 이제 실제 현실이 아닌 가상에서 활동하는 가상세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는 이 네 가지가 개별로 작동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융합해서 이제 AR과 VR을 결합해서 하기도 하고요. 이제 lifelogging과 뭐 AR을 결합해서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호작용하면서 융복합적으로 작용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대표적인 플랫폼 설명을 드리면, 이제 네이버 제트에서 이용하는 이제 제페토라는 게 있는데, 이제 이 제페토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2018년도에 출시했고 얼굴 인식과 3D 기술들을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현재 이제 누적 사용자 수는 3억 6천만 정도를 이용한다고 하고요. 이게 우리나라 플랫폼이지만 우리나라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고 대부분 해외에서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뭐 했냐면 이제 블랙핑크는 이제 여기서 이제 가상 팬사인회 같은 걸 개최를 했고요. 삼성전자는 이제 삼성 갤럭시 하우스를 개설하기도 하고, 구찌는 이제 가상 매장, 구찌 빌라를 만들어서 개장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해외에서 보면 이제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게 약간 VR 느낌 나는 게임인데 이게 게임에서도 많이 사용하지만 미국에서 이제 청소년의 40%가 매주 한 번 이상 이 게임에 들어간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게임하는 공간이지만 게임뿐만 아니라 이제 소통하는 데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BTS가 여기서 이제 콘서트장에서 뮤직비디오를 최초 공개하기도 하고요. 이제 많이 홍보용으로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되고 있는 메타버스에서의 분야를 보시면요. 이제 이런 갤러리를 만들어서 이제 그림을 본다거나 뭐 이제 콘서트 같은 걸 본다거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회의도 이 가상 메타버스 공간에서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이제 여기 보시는 이제 그 고글을 쓰고 그러면 이제 서로 앞에 있는 것처럼 회의를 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쇼핑도 가능하고요. 여기는 이제 순천향대에서 실제 했던 건데 이제 입학식 같은 걸 또 VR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입학식은 이제 제한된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모든 인원이 참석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지방에 있거나 이제 오기 힘든 사람들은 이제 VR을 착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봐서 이제 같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VR들이 이제 많이 발전해 있고 메타버스가 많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인증이 중요한데, 메타버스는 우리가 고글을 착용한 채로 계속적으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대부분 인증은 한 번 인증하고 끝나거든요. 근데 이 메타버스는 우리가 한 번 인증한 상태에서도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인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생체 인증 시스템인데요. 이거는 이제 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이미지를 이 센서를 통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미지를 이제 추출하고 그 이미지의 특징을 뽑아서 그 특징들을 비교해서 인증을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고글을 끼고 메타버스에 접속을 하기 때문에 이 홍채와 눈 주위 이미지를 가지고 생체 인증을 결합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VR 기기에 여러 가지 있지만 고글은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 고글에 그 센서를 만들어서 그 센서를 통해서 이 홍채 이미지와 눈 이미지를 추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홍채 이미지와 눈 이미지를 추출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특징 벡터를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비교해서 얘가 정당한 사용자인지 아닌지 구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주위 인증부터 보면요, 이 홍채 인증이랑 이제 홍채 인증은 이제 생체 인증 중에서 가장 정확한 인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좀 단점으로는 센서를 눈 가까이에 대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거부감을 느낄 수가 있는 게 있고요. 이제 안구 주위 인증은 이제 얼굴 인증이랑 이제 얼굴 인증 다음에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이제 마스크를 많이 착용하게 되고, 그 마스크를 착용하면 얼굴이 인증할 때 정확도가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 인증과 같이 결합해서 이 안구주위 인증을 통해서 이제 정확도를 높이려고 하는 게 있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이 얼굴을 찍었지만 마스크 밑에 부분은 제외하고 이제 눈 주위만 인증에 사용한다거나 애초에 홍채 이미지만 찍어서 인증에 사용한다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홍채 인증을 하는 방법은 이제 홍채 인증 센서에 눈을 가까이 가져다 댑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눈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홍채가 어떤 부위를 얘기하냐면 이 눈 부위에서 동공을 제외하고 이제 이 빨갛게 되어 있는 도넛 모양을 이제 홍채라고 합니다. 그 홍채를 이제 분할을 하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사각화, 이 직사각형 모양의 정결을 시켜줍니다. 이 정결한 상태에서 이제 특징을 뽑아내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검은색과 흰색으로 이루어진 모양이 나오고요. 그걸 통해서 0과 1로 이루어진 홍채 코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홍채 코드를 이제 DB에 저장하고 이제 비교해서 이 사람이 동일한 사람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DB에 있는 누구인지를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홍채 인증 특징, 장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홍채는 눈에 색깔 있는 동공 부위에 있는 이제 동공 모양의 도넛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홍채의 특징은 태어날 때부터 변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론적으로 인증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가장 정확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차이도 큰 결과 차이가 나오게 되고요. 장점으로는 이제 유전적 영향이 거의 없고요. 이제 쌍둥이도 아예 다르고 왼쪽 눈과 오른쪽 눈도 다릅니다. 근데 얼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쌍둥이는 비슷해 보일 수 있고, 이제 지문도 오른손과 왼손은 좀 유사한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홍채는 아예 다르다고 볼 수가 있고, 현존하는 생체 인증 중에서 가장 정확도가 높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홍채는 이제 특수한 센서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카메라를 이용할 수는 없고, 그래서 시스템 구축 비용이 비싸고 이제 다른 데이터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들한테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려고 할 때 얼굴과 지문은 좀 사람들이 쉽게 제공을 해주는 편이긴 한데, 홍채는 눈에다가 뭘 가까이 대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카메라의 화질이랑 그런 게 좋아지다 보니까 이 고성능의 카메라로 찍었을 때는 얘가 잠금 해제되는 경우도 과거에 있었거든요. 현재는 이걸 이제 보완한 상태인데, 과거에는 이제 시스템에 이 그냥 고화질 사진을 보여줬을 때 인증이 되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보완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안구 주위 인증은 그 얼굴 인증과 유사하게 사람의 이제 뭐 상반신 아니면 얼굴을 이미지를 생성해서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정렬을 시킵니다. 우리는 이제 눈 주위를 찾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약간 이제 이렇게 찍을 수 있으니까 올바르게 이제 정렬을 시켜주고요. 그다음에 눈 구조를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안구 주위만 이제 추출을 하고요. 이제 여기서 특징을 추출하는 방법은 되게 다양합니다. 이제 HOG, 뭐 LBP, SIFT, FT 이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방법을 써서 이런 특징 벡터를 생성해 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DB에 저장해서 이제 비교하는데 사용을 하고요.
이제 안구주의 인증 등장 배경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지문이랑 이제 뭐 홍채라든지 뭐 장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생체 인증 그들은 센서에 접촉을 해야지 얻을 수 있거나 가까이 돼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체 정보를 얻는데 인증 대상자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반면에 얼굴은 이제 먼 거리에서도 찍을 수 있죠. 우리 CCTV로도 얼굴을 찍어서 이 범죄자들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사람을 찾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얼굴은 상대적으로 인증 대상자의 협조 없이도 생체 정보가 획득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멀리 있다 보니까 이제 모자라든지 뭐 헬멧, 마스크 뭐 여러 가지 등에서 정확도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자 안구주의 인증이 나오게 됐고요. 그래서 장점으로는 근거리나 원거리나 이 사용자의 동의 없이 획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헬멧이나 마스크 등을 써서 얼굴의 일부를 가리더라도 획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약간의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이게 얼굴을 단독으로 한다거나 홍채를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정확도가 떨어지는데, 그래서 이 안구주의 인증은 혼자 사용하진 않고요. 홍채랑 결합하거나 얼굴이랑 결합하거나 같이 결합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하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다중생체 인증인데요. 현재 대부분의 생체 인증은 이제 단일로 사용합니다. 뭐 홍채, 지문, 얼굴, 뭐 장문, 뭐 음성 등등 이제 단독으로 사용하는데, 이러다 보니까 노이즈라든지 뭐 데이터의 질이라든지 원래 이 시스템이 좀 인식률이 떨어진다든지 하는 단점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다중생체 인증이고요. 이것은 이제 두 개 이상의 생체 정보를 결합해서 인증을 하고, 이때는 이제 융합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얼굴이랑 홍채랑 같이 사용한다고 하면 이 두 개의 데이터를 결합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건데, 결합하는 방법에는 다섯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센서는 이미지를 이제 추출할 때, 추출해서 이미지로부터 융합하는 거고요. 특징은 생성한 특징들로부터 이제 융합하는 겁니다. 그래서 센서와 특징은 그렇게 융합이 잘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얼굴과 홍채를 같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반면에, 이제 점수는 우리가 이제 특징을 뽑아서 DB와 비교할 때 이제 점수로 비교를 하거든요. 점수를 측정해서 그 점수가 어떤 기준 이상이면 통과, 기준 이하면 이제 인증 실패라고 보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점수는 이제 점수를 가지고 융합하는 거고요.
결정은 우리가 뭐 세 가지를 사용한다고 하면 뭐 얼굴, 홍채, 지문을 사용한다고 하면 세 가지를 다 비교를 해서 뭐 두 개 이상 통과하면 이 사람은 동일한 인물이다라고 보겠다라고 하는 이제 결정 수준에서 결정하는 거고요. 순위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이 사람이 몇 번째 사람인지를 다 보는 겁니다. 얼굴에서 첫 번째, 뭐 홍채에서 두 번째, 지문에서 세 번째, 아니면 이 사람은 한 두 번째 순위 정도 된다라고 이제 해서 결합을 하는 거고요. 저는 이제 여기 다섯 가지 중에서 점수 수준으로 이제 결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일반적인 인증은 사용자가 노트북이나 태블릿 이용할 때 한 번 로그인하면 그걸 계속 사용, 그걸로 끝나잖아요. 한 번 인증한 이후에는 노트북을 이제 다시 사용하는 노트북을 사용하는 중간중간 다시 인증할 필요가 없는데, 지속적 인증은 사용자가 사용하는 중간중간 계속 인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인증 방법이 이제 키보드, 마우스가 있는데 사람들이 키보드를 입력을 하죠. 그러면 키보드를 누르는 습관, 그러니까 얼만큼 누르는지, 어떤 걸 많이 누르는지, 그 다음에 누르고 떼는 거의 속도, 그것들을 파악해서 이 사람이 동일한 사람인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마우스도 비슷하게 마우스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얼만큼 움직이는지를 통해서 동일한 사람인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속적 인증 방법 방식은 노트북이 누가 훔쳐가더라도 이게 걸려있는 상태면 그 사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게 지속적 인증인데요. 저는 이제 여기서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사람이 이제 메타버스에 접속을 하면 이렇게 고글을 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글을 끼고 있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VR 기기를 통해서 이 눈 주위 이미지와 홍채 이미지를 같이 추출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홍채 인증은 해밍 거리를 통해서 스코어 레벨, 그러니까 점수를 측정하고요. 안구 주위 인증은 이제 카이 제곱 거리를 통해서 점수를 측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점수를 이제 융합해서 인증에 성공하면 계속 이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용자가 정한 이제 시스템이 정한 시간에 따라서 5분이면 5분마다 눈 이미지 생성해서 점수 측정해서 인증 성공하면 계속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만약에 중간에 점수를 냈는데 인증에 실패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바로 재측정해보고 그래도 실패를 한다면 이 사람은 이제 여기에 접속 못하게끔 이제 로그아웃이 되게끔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홍채 인증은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해밍거리 잠깐 설명드리려고 이거 한 거였고요. 이거는 이제 너무 전문적이어서 이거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 해밍 거리와 카이 제곱 거리를 통해서 점수 융합을 하는데, 융합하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점수를 1대1로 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홍채가 제가 말했다시피 좀 더 정확하고 이제 안구주위 인증이 조금 덜 정확하거든요. 인식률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이 MICH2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제 홍채에 0.55의 가중치를 주고 이 안구주위에 0.45를 줬을 때 가장 좋은 결과를 얻더라라는 실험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